쌍둥이 기출 1번 다음을 계산하여라. 자, 동류항 계산을 할 줄 아느냐 묻는 거네요. 자, 동류항부터 빨리 찾아봐야 되겠죠. A가 이렇게 두 개가 있고, 그 다음에 B도 이렇게 두 개가 있네요. 그러면 덧셈 뺄셈은 누구끼리만 가능하다? 동류항끼리만 할 수 있습니다. 3A 더하기 2A는 숫자끼리만 덧셈 해주면 되죠. 5A가 되겠고, 5B 빼기 4B가 되어서 플러스 1B가 되겠습니다. 자, 2번은 우선 뭐부터 해야 되겠다? 통분부터 해야 되겠어요. 그쵸? 그러면 4로 한번 통분을 해주면 4분의 한 번에 써볼게요. 자, 첫 번째 2분의 x에다가는 둘 다 곱하기 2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2x가 되겠고 두 번째 있는 거는 그대로 원래 분모가 4였으니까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x가 두 개라서 동류항 계산을 해주면 4분의 5x 마이너스 y가 됩니다.